조성훈 후보를 위한 한인동포 후원회가 조직됐습니다. 조 후보는 온타리오주 윌로우데일 지역의 보수당 후보로 출마합니다. 후원회에는 호텔 사업가인 조병혁 대표가 후원회장에 추대됐고 최강현 씨가 실행위원장을 맡았습니다. 조 회장은 이번 총선에서 자랑스러운 동포 이 세 조 후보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조성훈 후원회는 한인사회 각계 인사들로 구성된 고문단과 자문위원단을 구성해 본격적인 후원 활동을 전개할 방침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이외에도 조 후보 측은 오는 이십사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조 후보의 부친인 조준상 회장 자택에서 후원 모금 행사를 진행한다고 전했습니다. 조 후보 측은 모금 행사이긴 하지만 조 후보를 성원하는 동포들 누구나 참석할 수 있다며 다만 장소가 크지 않은 관계로 사전에 꼭 예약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. 한편 온주 총선은 내년 유월 칠일에 있을 예정입니다.